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아주 우리 한국 기독교계 보수 목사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익히 보고 계십니다. 이분 이름이 똑같은 발음으로 불려지는 분들이 계십니다만, 이분은 저 파주에 목회를 하고 계시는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으로, 또 설교 말씀을 들어보면 특히 지금 시국에 대해서도 아주 진솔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매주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사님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회 저명 인사들 이곳에 초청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이름은 누구냐? 이충근 목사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목사님께서 부탁을 하셔서 참 부족한 사람이 오늘 서게 됐습니다. 저는 파주에서 개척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충근 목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 얼굴 처음 뵙죠? 네, 저는 이름도 없고 빛도 없고 단지 하나님의 일만 하는 시골교회 목사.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아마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실 말씀이 있기 때문에 저같이 부족한 사람을 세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2016년도에 뉴질랜드에서 한국으로 오게 됐는데요. 그동안 해외에서 선교 사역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한국으로 돌아가라는 그런 음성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근데 어쨌든 한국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여곡절 끝에 가정교회를 개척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나라가 점점 이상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2016년도 10월 달부터 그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이 일어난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대한 그 정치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셨어요. 근데 그런 사건들을, 일련의 사건들을 쭉 보면서 제가 마음에 느끼는 게 있었는데요. 저는 예전에는 정치에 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목회만 하면은 그게 최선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말씀을 잘 전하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든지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저는 그런 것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을 과거에 추종했던 사람도 아니고요. 근데 어쨌든 뭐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닌 일개 목사일 뿐이었습니다. 근데 2016년도 말부터 나라가 돌아가는 그 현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진실이 지금 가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나라가 심히 병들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선은 선이고 악은 악입니다. 선과 악이 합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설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진실은 진실로 알려져야 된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학교에서부터 그렇게 배워왔어요. 목사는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저도 그렇게 믿고 왔었습니다. 근데 나라가 굉장히 정체성이 지금 혼란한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알지 않습니까? 저는 가끔 혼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과연 자유 대한민국인지 아니면은 저 북한 땅에 내가 살고 있는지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시죠? 아멘이십니까? 저는 여기가 서울 땅인지 평양 땅인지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정치인들과 이 대통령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과연 어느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지 굉장히 헷갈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 지난주인가요? 굉장히 참 저는 우스운 걸 봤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연예인들이 평양에 가서 위문 공연을 하고 온 것을 보게 됐는데요. 저는 그게 도저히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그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북한에서는 핵을 만들어서 남한을 다 불태워 죽인다고 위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는 오히려 그들에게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있다는 겁니다. 연예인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그들을 위로하고 있어요. 공연을 벌이고 있어요. 그들 앞에서 재롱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지금 나라가 돌아가는 꼴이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김정은이가 그동안 핵을 개발해서 한국을 위협하고 전 세계를 위협하고 또 많은 그 전 세계를 지금 다 볼모로 붙잡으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들을 대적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그들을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위로해주고 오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핵개발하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았습니까? 김정일 위원장 동지. 그러면서 갔다 오는 걸 보고 저는 눈이 돌아갔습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런 걸 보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지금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도 아무런 감정의 동요도 없거나 아무런 생각이 없다면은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다. 아멘이시죠? 요즘 잘 나가는 말들 중에 개돼지란 말을 우리가 많이 씁니다. 우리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생각이 없으면 개돼지와 조금 더 다를 바가 없습니다. 누가 우리를 때리면 우리는 아픔을 느낍니다. 누가 우리를 욕하면은 우리는 화가 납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병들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때리고 협박해도 전혀 동요가 없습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제1차적으로는 교회와 기독교인들이 기도 안 한 그런 죄가 이 땅 가운데 있다는 사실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많은 목회자들과 교회가 정의를 위해서 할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목사들이 해야 할 말을 해야 돼요. 목사들이 정치에 대해서 입을 너무나 그동안 많이 닫아두고 있었습니다. 근데 목사가 정치에 대해서 입을 열 때가 있습니다. 그건 언제냐면은 나라가 위급해질 때는 목사들이 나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나라가 죽어가고 있는데도 입을 닫아두고 있다면요, 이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께 나중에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자기 교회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라는 그런 이기적인 생각은요, 나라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목사들이 또 이 정치에 대해서 관여하는 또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질 때 목사들은 목숨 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순교를 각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피 흘리는 것을 두려워하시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순교를 감행하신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사해주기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잠시 잠깐 당하는 고난을 두려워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들이 소리를 내시기 바랍니다. 목소리를 크게 내시기 바랍니다.
선을 선하다고 하고 악을 악하다고 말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악을 선하다고 하고 그리고 선을 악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과 악이 뒤바뀌고 있어요. 정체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가 악이고 뭐가 선인지 몰라요. 뭐가 진리고 뭐가 비진리인지를 분별을 못하고 있습니다. 눈과 귀가 가려져서 그렇습니다. 이 나라의 방송들은 지금 정말로 회개를 해야 됩니다. KBS니 MBC니 SBS니 이 방송들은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는 그런 짓거리들을 지금 당장 멈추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많은 죄를 짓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 방송이 뒤바뀌어야 돼요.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국민들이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저는 정치에 대해서 문외한입니다. 그렇지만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는 저는 압니다. 여러분들도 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 비를 맞아가면서 찬양을 하고 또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에 힘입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1948년도에 이 나라가 세워질 때 장로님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이 나라는 하나님께 바쳐진 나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하나님께 반드시 또 훌륭히 쓰임받을 그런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교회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목사들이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됩니다. 특히 목사님들이 입을 다물고 있으면은 많은 성도님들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대형교회 목사님들, 수만 명의 교인이 있는 목사님들이, 그러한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목사님들이 큰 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대통령을 찾아가서 말을 해야 됩니다. 권면하고 조언하고 잘못을 지적해줘야 됩니다. 그게 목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목사들은 직무를 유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만 먹는 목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양떼를 먹이지 않는 목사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지 않는 목사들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이 잘 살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평화롭게 살라고 주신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는 언젠가는 반드시 저 북한 땅과 같이 바뀌고 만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베트남과 같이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이게 먼 나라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이 언제 어떻게 변화될지 한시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지금 우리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나라가 정말 자유 대한민국인지 아니면 북한 공산인민공화국인지 너무나 헷갈릴 때가 많이 있어요. 이 나라가 돌아가는 것을 볼 때 마음에 울분이 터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진실을 외쳐야 됩니다. 우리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은 우리는 다 죽고 맙니다. 특히 기독교인들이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됩니다. 너희가 하나가 천을 쫓고 둘이 만을 쫓는다고 그랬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뭉치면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불의한 일을 보고 불의한 일을 당하고도 가만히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다 고통 가운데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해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전도를 많이 합니다. 전도를 안 하는 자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중립이 없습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좌하든지 우하든지 여러분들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천국과 지옥만 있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행했던 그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서 마지막 때 반드시 심판을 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소리를 내지 않았어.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 불의한 정권이 행하고 있는 일을 바라보면서도 가만히 입을 닫아두고 있어서 많은 백성들이 굶어 죽고 맞아 죽고 핍박받아 죽어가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동참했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죄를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입을 열어야 됩니다. 지금 상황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나라가 언제 공산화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물속에 개구리가 죽는 그 비유를 아십니까? 불을 떼면은 물속에 들어있는 개구리는 점점 뜨뜻해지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뜨거운 물에 익어서 죽고 맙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과 똑같습니다. 법이 지금 하나하나 바뀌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십니까? 헌법이 변화되고 있는 걸 여러분들 아십니까? 절대로 지금 상황에서 헌법을 개헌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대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유대한민국에서 자유자가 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북한도 자기네들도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조선인민주의 공화국, 이게 자기네들의 정식 명칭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유자가 빠지면 공산당이나 대한민국이나 뭐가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큰 목소리를 이 시간에 내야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뭉쳐야 됩니다. 좌하든지 우하든지 여러분들이 한쪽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어중간하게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그 사람들은 우리의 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나라가 위급할 때 반드시 여러분들의 입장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택을 분명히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1년 넘게 감옥에 갇혀 있는데요. 수많은 죄명을 줄줄이 다 유죄 판결이 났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박근혜 대통령 박사모도 아니고요. 박근혜 대통령을 평소에 좋아했던 사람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옳고 그른 것이 무엇인지는 적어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본 것은 인민재판을 본 것입니다. 죄 없는 사람을 지금 1년 넘게 가둬두고 결국은 죽을 때까지 감옥에 가둬두게 하는 것이 바로 저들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지금 정치는 잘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잘 살게 하는 것이 아니고 점점 많은 사람들을 못 살게 하는 것이 지금 정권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목소리를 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로 싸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점점 경제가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나라 정권이 들어와서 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큰 기업들 다 때려잡는 일밖에 더 했습니까? 청년들 실업은 점점 더 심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보고도 지금 정권이 정치를 잘한다, 우리는 잘 먹고 잘 산다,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개 돼지라 이렇게 일컬음 받아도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오면은 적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런 시대가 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정권을 우리가 묵과하면은 이 나라도 적그리스도의 세력 가운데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적그리스도의 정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을 통제하고 감시하고 못살게 만들고 무엇보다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는 정권이 바로 적그리스도 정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이 정권에 대항하여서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살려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가 공산화가 되지 않도록 자유수호 대한민국 그 길을 끝까지 고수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백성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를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정확한 정권과 같이 하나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가 정확한 공산 정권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려고 합니다. 아버지, 저들의 무지함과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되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저 악한 김정은 정권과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이 어찌 하나가 되겠습니까? 아버지, 악한 살인마 정권과 어찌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아버지, 어찌 선과 악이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를 도와주시옵소서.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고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이 나라가 저 악한 정권과 하나가 되려고 합니까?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해 주셔서 기적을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국난에 처해 있을 때, 이스라엘이 미스바 광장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여, 태극기 성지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한 이 기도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기독교인 여러분, 태극기 시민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곳은 바로 대한문이 올시다. 이 대한문은 바로 태극기 성지올시다. 아멘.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장소를 주셨습니다. 우리 이 기도단체 이 모임 이름은 무궁화 기도운동 총연합회, 그래서 무기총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총이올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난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를 내가 알지 못했어요. 도대체가 어떻게 해서 지금 국민들을 도탄에 빠뜨리고 있는데도 어떻게 해서 70% 80% 어떻게 그 인기를 얻을 수 있는가 했더니 이런 등신 같은 인간들 좀 보세요. 댓글 부대 운영해가지고 그걸로 계속 기계적으로 올라가니까 그놈의 인기가 올라갈 수밖에 더 있어? 맞아요, 안 맞아요? 이 짓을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 이거 감시해야 됩니다. 이제 선거도 닥쳐옵니다. 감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론조사 여기에 여러분들 고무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중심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하나님과 원수는 누구예요? 공산주의입니다. 그 공산주의를 신봉하고 간첩 사상을 존중한다는 사람이 이 나라 대통령이 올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간첩 사상을 존중한대? 존경한대? 여러분, 이것도 우리나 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딴 목사님들은 이거 얘기도 못해. 눈치 보느라고. 난 순교할 각오로 얘기를 합니다. 순교할 각오로. 내가 어저께 어떤 기도원에 가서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민족 어떻게 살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찬양을 드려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자, 찬양 드립시다. 마귀들과 싸우자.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 악한 마귀, 이들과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무섭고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